저것도 왔어요. 버기.
나이스 shot.
거든요?
네.
있어요.
N방향 쪽에
잡았.
제 뒤에서 맞는다.
좀 뭐 드려야 되나? 돌았다 이 새끼들. 이거 잡을 이게 맞지?
수류탄 떨어졌었구나. 이게 있어요, 담벼락.
네.
왼쪽으로 도시면 돼요. 왼쪽으로 도시면 돼요. 컷. 컷, 컷, 컷.
Nice, nice.
하나 컷. 둘 컷. 하나 더, 라스트. 얘 어딘지 몰라. 다 컷. 다 컷, 다 컷, 다 컷.
Nice.
그거.
DP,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 두 명, 두 명, 두 명.
두 명 컷. 이렇게 되고.
아니 봐도 못 쏘니까.
안 구하러 오네.
아, 뭐야? 그 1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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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층.
당님, 그 집, 1층, 1층. 당님, 바로 옆. 계단 봐, 계단, 계단. 계단 뒤쪽에 있다.
아 씨.
컷. 바로 앞에 있다.
어 깜짝이야.
어,
죄송해요, 죄송해요.
둘 컷. 다 컷.
나이스 shot.
나 도로.
안 돼, 안 돼.
슬프다, 슬퍼.
쏘리. 얘네 와요?
차 소리 정.
하나 컷. 이 앞에 나무에 있다, 나무에 있다.
하나 더 있다.
확인. 여기 기절.
어.
내려오려고 하네. 컷.
쪽으로 두 명 붙었어요 또. 다른 팀. 살리고 있어요. 둘 왔어 둘. 아 같이 왔어.
그럴까? 일단 오시면 돼요.
이쪽 3명 컷. 컷. 빠진다.
네, 오네.
하나 컷. 얘네 세워. 발소리. 와, 씨.
왼쪽으로 한다.
제 쪽으로 와요.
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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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소. 네네네.
제 쪽으로 온다고요?
아니, 아니, 저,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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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둘 다 컷.
네, 나이스.
놀래라. 배율 필요하신 분?
저 남으신 건 저 하나 주시겠어요?
개핀데 저거.
배율 하나 떨궜어요?
저기 멀리.
왼쪽으로 하나.
하나 컷.
나이스 샷.
네.
예.
네.
제가 이쪽 보고 있을게요.
컷.
<laughs>
하나 더, 하나 더.
기절.